캐릭터 만들기. 아, 이거 캐릭터 만들기는 그게 국룰이거든요. 원래 이거 남자 얼굴 일 한 다음에 더벅머리가 국룰임. 하얀 반팔 면티에다가 파란 청바지에 가죽 샌들이 국룰이거든요. 그리고 사실 검이 진짜 국룰이긴 해요. 뭐 이런 거 있잖아. 지, 지존 법사 막 이런 거 있잖아. 이런 게 국룰이긴 한데 이거 개 많아가지고 이제 뒤에다가 뭐 하냐면 이거 대문자 S하고 E 이렇게 해야 돼. 이거 국룰 인정? 이게 하트 모양이거든요. 딱 아이디 해가지고 이렇게 만드는 게 거의 국룰이긴 해. 아이디 있나? 와, 봐봐. 이게 국룰 아이디니까 있잖아. 그러면 반대로 하면 돼요. 법사 지존하고 에스 투 하면 됨. 와, 다 뺏겼네. 레전드. 사람, 사람들 생각 다 똑같다니까. S, 에스 투, 어, 법, 지, 존, 에스 투. 이건 없거든요. 이거거든. 게임 시작. 와, 근데 진짜로 이게 농담이 아니라 옛날 메이플 벽이 레벨 삼십이거든요? 옛날 메이플 레벨 삼십 찍기 개어려운 거 알죠? 요즘하고 달라. 나 어렸을 때 옛날 메이플 레벨 삼십 찍, 찍는 거 개 힘들어가지고 접었음. 근데 지금 생각해보니까 내가 옛날 메이플 레벨 삼십 찍기 전에 접었던 이유가 전사로 해서 그랬던 것 같아. 지금 생각해보면. 법사를 하면 아마 안 접지 않았을까 싶기도 하고. 법사로 가야죠. 근데 아이디 법사로 해놓고 다른 거 하면 레전드. 아이디는 법사인데 갑자기 표창 던짐. 주황버섯을 갖고 그거 하나? 빅스 제가 그 도루코 대검 주는 애던가? 제가 그 도루코 대검하고 후르츠 대검하고 랜덤으로 주거든요. 주황버섯 잡아달라고 했잖아 이거. 오씨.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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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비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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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란 세팅해. 휴. 어, 강력한 존재였어. 빅터, 빅터, 빅터한테 이제 퀘스트 완료하면 여기서 갓캐 만캐 딱 뜸. 여기서 이제 도루코 대검 나오면은 만캐고 후르츠 대검 나오면 추케임. 볼까요? 도루코 대검이 나오는지 후르츠 대검이 나오는지. 짠! 오! 후르츠 대검! 오! 오, 이거 갓캐인데? 아니, 이걸 후르츠 대검을 준다고? 벌써부터 기운이 좋아요. 느낌이 다르거든요. 후르츠 대검.
예, 할아버지. 감사합니다. 초보 마법사의 스스로의 주련. 슬라임 여덟 마리를 잡아라. 바로 후르츠 대거 착용, 노란색 머리띠, 우드완드? 아, 후르츠 대거. 아, 까비. 아, 근데 이거 옛날 메이플 같은 경우는 무기 끼려면 int랑 luck이랑 분배를 해야 되거든요. 뭔지 알죠? 그 옛날 무, 그 메이플 무기는 여기 무기에 int랑 luck이 두 개가 붙어 있어. 음. 아, 법사는 all int 찍어도 된대요? 그래? 그럼 all int 찍습니다. 좋았어. 에너지 볼트가 간다. 에너지 볼트! 어? 아, 존나 약해. 에너지 볼트! 아, 아니, 이게 왜 안 맞아? 아, 좀 먹히는 거 개빡치네. 왜 먹히는 거야, 저거? 아니, 에너지 볼트 지형에 먹히는 거 개빡치네. 왜 먹히냐고. <laughs> 좋았어. 아니, 근데 이거 퀘스트 완료하려고 다시 저기까지 가야 돼? 와, 진짜 존나 귀찮네. 어우, 진짜. 아니, 할아버지, 마법사면 텔레, 텔레파시 쓰라고, 텔레파시. 진짜 답답해 죽겠는데 매직클로 하나만 찍으면 안 되나? 아오! 바로 만캐 소리 든다고요? <laughs> 맞긴 해. 스킬 하나 잘못 찍으면 바로 만캐긴 하지. 그게, 그게 메이플 국룰이지. 뭐야, 만캐다! 야, 매직클로를 찍으면 어떡해, 임마! 아니, 이거 만캐예요, 그거. 그거 찍으면 안 돼요. 참지 못했구나. 아니, 나도 에너지 볼트가 불편한 건 알고 있다만 참지 못했네, 저 친구. 어, 페리온 동쪽령. 둔딴, 둔, 두딴, 두, 따, 두, 두, 따, 따. 아니, 할아버지 이걸 잡으라고 했던 거야, 지금? 할아버지 양심이 없네. 실화야? 아니, 만화 빨리는 거 봐. 미친 거 아니냐고. 아니, 초록버섯 어떻게 잡는데, 이거. 죽긴 해, 이거? 아니, 태산이야, 길목 이거 막고 있는 거.
넌 못 지나간다.
청량한 소리 난다. 청량한 소리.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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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아! 어! 안 돼요. 초록버섯 너무 세요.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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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오! 오! 아니, 초록버섯 하나에 무서워가지고 이렇게 도망가야 된다고? 실화야? 아니, 뭔 놈의 게임이 이래, 지금. 아니, 근들갑이 아니라 진짜 개세요, 초록버섯. 여러분들이 초록버섯을 안 만나봐서 그래. 태산이라니까, 그냥, 지금. 좀 더 위로 가야 되나? 어우! 오, 씨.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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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봐, 여러분. 태산이라니까. 오십이가 난다, 오십이가. 아니, 말이 돼? 한 대 쳐맞았는데 오십이가 달아요. 이게 뭔. 아니, 근들갑은 무슨 근들갑이야. 존나 세고만, 그냥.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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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laughs> 잘못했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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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발. 안 돼. 안 돼. 아, 씨. 아니, 와일드 보어가 왜 있어, 이거. 아, 뒤질 뻔했네. 아, 미친 개센 곳이잖아, 여기. 어, 여기 있다. 아, 진짜 할아버지 노망 나가지고 페리온까지 가서 이거 잡아오라고 시키네. 맞아, 이거? 아니, 근데 엘리니아 다시 어떻게 가? 다시 걸어가야 돼? 아, 택시 탈 돈이 어딨어. 택시 개비싸요. 저, 전직해가지고. 뭔 마을귀환서요. 마을귀환서 살 돈도 아까워. 지금 이천 원밖에 없는데. <laughs> 돈을 거기다가 어떻게 써? 지금 돈도 없는데. 아, 꼼짝없이 걸어가야 되네, 이거. 답 없다. 지금 고난과 역경의 길인데, 이거? 와, 개같이 고생하고 하니까 마을귀환 주문서 주는 거 봐. 진짜 존나 역겨워, 진짜. 와.